안녕하세요. 팔십구 년생 경상남도 진주 출신 배우 박기량이라고 합니다. 네, 맞습니다. 치어리더 박기량 군과 동명이인입니다. 하지만 언젠가는 박기량 하면 치어리더가 아닌 배우 박기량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판사가 사형 때려놓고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 좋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니까 주변이 웅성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얘기했죠. 첫째, 안 그래도 죽지 못해서 살고 있었는데 나라에서 죽여주니까 좋고, 둘째, 살면서 한 번도 관심이라는 걸 받아본 적이 없는데 이리 관심 받으니 기분 좋다고. 여기선 있다 아닙니까? 죽는 거 말고 다른 거 생각하면 괜히 머리만 복잡해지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와 궁금한데, 다른 사람들처럼 반성해라 회개해라 이런 말이나 하지. 네, 이제 가봐도 되겠습니까? 뭔 좋은 얘기라고 듣고 앉아있노.